이 주 동안 피크닉 아이템 챌린지 십일 차 열 번째 아이템은 튤립. 평면을 생성해서 크기 조정. 가로 세로에 선을 넣어줘서 디테일을 잡아볼게요. 컨트롤 E, subdivision을 넣어 부드럽게 모양 잡기. 슉슉 만들고 가운데 선을 뒤로 밀어 입체감 살리기. 이제 회전과 크기값 apply. Solidify로 얇게 두께 주기. Array로 네 개 복사 딸깍. 그리고 empty object를 이용해 회전시켜볼게요. Array 설정에서 Object Offset 체크 후 object를 empty로 지정. 꽃잎 위치 조정 후 empty를 회전시키면 꽃잎도 같이 복사되며 회전됩니다. 네 개에 딱 맞게 구십 도로 지정. Edit mode에서 꽃잎을 수정하면 전체적으로 꽃잎이 수정됩니다. 꽃잎을 회전에 겹쳐주고 복사해서 안쪽에도 꽃잎 만들기. 이후 Array 적용 후 각각의 꽃잎 모양을 다르게 하면 더 리얼한 튤립 완성! 커브를 이용해 줄기를 만들어주고 길쭉한 잎도 넣어줬어요. 꽃잎 결을 살려서 텍스처도 넣어주고 나뭇잎 디테일도 살리기. 이후 꽃을 복사해서 다발로 만들어줬어요. 이걸 묶는 끈까지 만들어주면 완성! 과연 나온 피크닉 소품은?